일월 목장 월례회가 오늘 점심 식사 후 각 목장별로 있습니다. 일월 목자 모임을 오늘 저녁 다섯 시에 일 층 소예배실에서 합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 유연희 집사님 가정에 베이비 샤워가 있습니다. 참석하셔서 많은 축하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들이 일월 십칠일 화요일 경주월드로 졸업여행을 떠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한 일월 어머니 기도회가 일월 십구일 목요일에 일 층 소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설 명절 기간 예배를 안내드립니다. 일월 이십이일 주일 일 부와 이 부 예배는 정상적으로 진행되며 일월 이십이일 주일부터 이십사일 화요일까지 새벽 기도회는 휴무합니다. 일월 이십이일 주일 저녁 찬양 예배는 가정 예배로 드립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설 명절 보내세요. 이천이십삼 꿈땅 중고등부 겨울연합수련회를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부터 이십팔일 토요일까지 경일대학교에서 합니다. 이천이십삼 꿈나무 초등부 겨울성경학교를 이월 삼일 금요일부터 사일 토요일까지 본교회에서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삼 꿈사 청년부 겨울수련회를 이월 구일 목요일부터 십일일 토요일까지 합니다. 아이들에게 은혜 가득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베트남 단기 선교는 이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토요일까지입니다. 호치민시 이장현 정유리 선교사님의 사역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많은 협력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교사대학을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이 층 대예배실에서 합니다. 일월 이십구일 주일 저녁 일곱 시에 성경암송 발표회가 있으며 범위는 이 단계 A입니다. 우리 집 가정예배 세우기 프로젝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가정예배 인증샷을 자유롭게 올려주시면 되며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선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이영기 안수집사님, 박윤정 목사님 가정에서 장녀 결혼식에 감사하며 떡과 과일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연말정산 기부금 영수증은 사무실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김혜자 권사님, 권태희 권사님, 김남홍 집사님, 김경숙 집사님이 성전 꽃꽂이를 봉헌해 주셨습니다.
거제도 수양관 부지 구입과 건축 헌금에 기도와 헌신으로 동참합시다. 예배위원을 안내드립니다. 다음 주 일부 예배 기도는 한영준 안수 집사님, 이 부 예배 기도는 배수덕 안수 집사님입니다. 저녁 찬양 예배 기도와 특송은 가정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회는 사여 목장에서, 다음 주는 오여 목장에서 담당합니다. 오늘 주방봉사는 꿈땅 중고등부에서, 다음 주는 팔여 목장에서 담당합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